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료 폰트 찾기, 설치, 삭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폰트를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인 경험들 모두 있으실 겁니다. 폰트가 영상이나 피피티에서 굉장히 중요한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무료 폰트 찾기, 설치, 삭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폰트의 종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딕체, 명조체, 손글씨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인기 무료 폰트를 모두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폰트 타입 확장자 티티에프와 오티에프가 뭔지도 알아보고요. 자, 그것을 통해서 무료 폰트 찾기 사이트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폰트를 설치하고 삭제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폰트 글꼴의 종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딕체 sans serif라고 하는데 이 sans는 불어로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erif가 없다는 얘기인데 가로획과 세로획이 균일한 폰트를 의미합니다. 명조체, serif라고 하죠. 글자획의 끝에 serif 돌기가 있는 것이 특징인 폰트입니다. 손글씨, 붓글씨, 캘리, 영어로는 스크립트라고 하는데 캘리그라피가 요즘에 많이 언급되죠. 처음에는 글자를 아름답게 쓰는 기술로 의미가 되어 있었는데 의미가 확장돼서 손으로 쓴 아름답고 개성 있는 글자체로 의미가 확장되었죠. 인기 무료 폰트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펍 돋움체, 노토 산스, 에스코어 드림, 해피니스 산스, 티몬 몬소리체, 나눔 고딕, 코이 나눔, 배달의 민족 도연체, 여기어때 잘난체, 스포카 한산스 네오, 로보토, 제주 한라산, 남양주 고딕, 쿠키런, 에어리얼, 에이치와이 헤드라인, 에이치와이 경고딕, 나눔 스퀘어, 코이 배움, 스웨거체, 배달의 민족 조아체, 배달의 민족 을지로체, 아리따 돋움, 포천 막걸리체, 지마켓 산스, 이삼말루체, 검은고딕, 티비엔 즐거운 이야기체, 엘셋 조리대, 잉크리퀴드체, 빙그레 사만코체, 조선일보 명조체, 경기천년 바탕체, 카페이십사 빛나는 별, 나눔 손글씨 붓, 배달의 민족 연성체, 나눔 명조, 노토 셰리프, 레시피 코리아, 일명 레코체라고 하죠. 넷마블체, 넥센타이어, 가나 초콜릿체, 에이치에스 봄바람체, 대한체, 푸트라, 저스트 두잇, 개구쟁이 헬스셋 복주리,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개의 무료 폰트가 있는데요. 영문 폰트 같은 경우는 로보토, 에어리얼, 푸투라. 자, 에어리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어요. 피피티에. 에이치와이 경고딕, 에이치와이 헤드라인도 마찬가지로 피피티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폰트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폰트들이 있는데 역시 대세는 아무래도 고딕체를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회사에서는 가독성이 가장 좋은 고딕체를 많이 사용하는데 노토산스라든지 코펍 도든체, 에스코드림 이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썸네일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하기 좋은 거, 티몬 몬소리, 여기 어때 잘난체, 스웨거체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인기 무료 폰트 정도만 알고 있어도 영상을 제작하거나 아니면 피피티를 작성을 하거나 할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것들을 다운받기 전에 알아두어야 될 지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폰트 타입 확장자 티티에프와 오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티에프, True Type Font라고 하는데 문서 작업, 엠에스 한글 등 화면 매체 영상 작업에 쓰이고요. 웹용 그래픽 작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에스는 윈도우, 자, 즉 윈도우는 티티에프를 다운로드 받는 게 유리하겠죠. 오티에프 같은 경우는 고해상도 인쇄용 그래픽 작업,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 등에 쓸 수가 있습니다. 오에스는 맥. 그런데 지-, 요즘에는 용량을 웬만해서는 다 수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윈도우, 맥 뭐 이렇게 구분을 짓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굳이 용량이 많은 오티에프를 다운로드 받을 필요는 없겠죠. 예, 그것은 참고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웬만하면 티티에프로 가는 게 맞기는 한데요. 자, 무료 폰트 글꼴 관련 사이트 알아보도록 하죠. 네이버 글꼴 모음, 구글 폰트, 눈누, 헬조선 연구소, 다폰트, 성원애드피아, 그리고 문체부 안심글꼴, 폰트통, 붓글씨, 캘리, 손글씨, 개인 블로그도 많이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폰트들 검색을 해보시면 웬만해서는 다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대표적인 게 눈누니까 눈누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눈누를 들어가게 되면요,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원하는 내용으로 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어때 잘난 체를 갖다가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 사이트까지 갔다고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오티에프와 티티에프가 나오죠. 여기서 클릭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자, 여기 모든 폰트를 클릭하시게 되면 어떤 폰트든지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해당 내용을 아무거나 적어 보시면 이렇게 해당 폰트의 글자체도 미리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라이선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이 부분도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타입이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 타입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렇게 타입이 세 가지 종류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티티에프 폰트 파일로 해서 아니면 이엑스이 실행 파일, 아니면 이렇게 zip 파일 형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폰트 파일 같은 경우에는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설치를 눌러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아니면 여러 개일 때는 그게 번잡스럽죠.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여기에서 바로 설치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실행 파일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된 내용으로 해서 여기 나는 글꼴 설치가 나오죠. 자, 이렇게 설치를 시작합니다 해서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zip 파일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해서 알집으로 압축을 푼 다음에 해당 내용을 설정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압축이 풀린 상태에서 Shift를 눌러서 두 개를 다 선택하시고요. 바탕화면에 해당 내용을 갖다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자, 지금 압축 풀기 진행 중이라고 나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파일 형태로 해서 폴더 파일이 나오면 해당 내용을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서 해당 내용들을 갖다가 다운로드를 받아야겠죠. 자, 그래서 Shift를 눌러서 두 개 다를 선택하시던지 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를 바로 진행하시면 여기에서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미 설치되어 있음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두 개, 어, 솔직히 뭐 티티에프나 오티에프를 구별 안 하고 다운받아도 그 용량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할 수가 있고요. 다른 사이트들은 들어가 보시면 크게 뭐 문제될 게 없는데요. 다폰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내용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이 부분을 한번 들어가서 검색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폰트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먼저 카테고리가 있죠. 여기서 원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고딕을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고딕 카테고리로 선택을 해서 여기서 검색을 하실 때 여기 모어 옵션이라고 있어요. 자, 이 모어 옵션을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원하는 내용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퍼블릭 도메인하고 여기 백 퍼센트 프리, 자, 이 부분을 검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작권에 문제 없는 것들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submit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두 가지 조건에 맞는 해당 폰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작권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폰트 설치 부분에 대해서는 진행을 해봤고요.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죠.
자, 내 피씨에서 C 드라이브로 가셔서요, Windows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폰트 폴더로 들어가 보시면 설치한 폰트들이 이렇게 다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삭제하고자 하는 것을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키를 눌러서 연속적으로 선택하시던 아니면 컨트롤 키를 눌러서 떨어진 폰트들을 선택하시건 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료 폰트 글꼴 찾기 설치 삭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상군티비였습니다.